Thank you.
오늘은 바람이 되게 많이 부는데 사실 밖에 온도는 지금 사십 도가 넘었거든요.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창문도 못 열고, 음, 에어컨 틀고 집에 있어요.
나도 이거 처음 먹어봐. 이번 주 스페셜이래.
어... 네, 서재를 정리를 해보려고요. 지금 서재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laughs> 이런 꼴이 됐는데 이 의자는 로봇 청소기 돌리느라고 올려놨고 몇 개야? 둘, 넷, 여섯, 여덟, 열두, 열네, 열여섯, 열여덟. 열여덟 접시나 먹었어.
더 먹을 수 있어.
자랑이다. 있었다니까.
아, 그래?
자리가 몇이야? 어?
야, 내 얼굴은 이렇게 표시를 잘해라. <laughs> 야야.
형 유튜브 잘 안 보잖아요. 어, 이거 구독은 어떻게 알아요?
아, 나 유, 야, 야, 유튜브 볼 시간에 이제 넷플릭스가 있는데 유튜브를 왜 보냐, 내가 지금. 아. 좀 여기 구독자 수 많이 늘고 있어?
아, 백구십 명?
아니, 뭐, 늘, 느는 건 당연한 거야.
계속 점점점 늘고 있어요.
그건 너 콘텐츠이기 때문에 언제 또 확 늘지도
Yesterday I saw really really big lizard. So, and the lizard was scared, and I'm not sure if he's still there or not. But we'll try to find him. 야, 도마뱀. 거기 왜 있니? 쟤 지금 저거 먹이로 알고 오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다가 또 확 낚아챌라. 무서워. 아, 무서워. 자기 하지 마. 또 들어갔어. 이 잔디깎기 안 해? 어, 온다. 얘 놀래.
코랑시 잘렸다. 제가 잘랐나 보다. 아까.
안 가봤는데 그 뭐지? 유튜브에 코인티비라고.
아니 가는데 매번 프렌치 들기만 하더라고 막.
일단은 날씨가 좀, 좀 뭐 이거
귀엽다.
호비?
아,
I throw.
어? 아니야. 내일 버린다 그랬어?
내일?
항상 생각해봐. 내일 버린다.
I will.
그렇지. I I will
I will throw throw the away tomorrow. 아, throw the away
throw 그 다음 away 쓰레기.
away rubbish tomorrow.
Rubbish tomorrow 이거야. Pick up 있지, pick up. Pick up을 가는 이거.
Pick you up.
그래, pick you up이라고 그러잖아. Pick up 사이에 you를 넣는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rubbish 같은 건 뒤에 넣어도 돼.
음.
근데 가운데 넣으면 더 좋아. 그러면 I will throw rubbish away tomorrow 이거야.
아. Throw rubbish away tomorrow.
그러면 지금 봐봐. 개가 도망갔대.
My dog will
will 도망가다. 도망갈 때 막, 막 뛰어서 도망가.
throw throw run away.
아니, 뛴다고. Run 멀리 가. 어. 그러면 my dog will run away 하면은 내 개가 내일 도망갈 거야. 맞아. 근데 여기서는 지금 보면은 내 개가 도망간 것 같대.
달아나요.
그러면 현재야, 미래야, 과거야?
과거.
과거야. 그러면 이걸 과거로 말해야 돼. 그러면 my dog run에 그렇지.
Ran, ran,
ran 써봐.
ran.
맞아. 끝이야.
응, 끝이야.
어. So I'm afraid that my dog
Ran away.
ran away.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